우리들이 우리 동네에 있으면서 이 자연 아름다운 또 가을 나뭇잎, 단풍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허락해 주신 귀한 은총을 하나님 주신 선물인데 이 선물 박스를 잘 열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시간 되어지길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더 인사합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부부간에도 인사하십시오. 부부간에도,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하고도 옆에 있는 분들, 우리에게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오늘 2019년 가을 이날 우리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시간에 하나님 앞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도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이 은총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 본성이 있습니다. 이게 그냥 본성이 아니라 강한 본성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배운 것도 아니고 누가 준 것도 사실은 아닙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우리 인간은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본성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과는 달리 책임 몸소 지으려는 분이 계십니다. 누구신가 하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진심으로 책임을 지시는 분이시고 책임을 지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시고 더 중요한 우리 생명을 책임지시겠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책임을 지시겠다고 하는 지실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세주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이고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복된 삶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이 신약 성경은 우리 생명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 복된 삶을 위해서 책임지신 주님에 대한 설명이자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복된 삶이라는 것은 기쁨이 있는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즐거움이 있는 삶이 아니라 기쁜 삶이 있을 때 복된 삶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좋은 영화를 보고 좋은 음악회를 보고 좋은 그림을 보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고 또 좋은 맛있는 거 먹었을 때 우리들은 기쁘다고 하지 않고 즐겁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 세상이 줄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인간에게 줄 수 있는 즐거움들이 있습니다. 권력이라든지 아니면 돈이라든지 명예라든지 쾌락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 인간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는 있지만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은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요한복음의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데, 이 복된 삶을 하나님 원하시는데, 이 복된 삶을 위해서 우리가 허락해 주신 이 기쁜 삶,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방법, 오늘 결론에 대한 이야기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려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어질 때, 우리가 주님 말씀 안에 거하게 되어질 때, 주님 뜻 안에서 거하게 되어질 때 진정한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복된 삶과 더불어서 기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주님을 모시면 내 안에 기쁨의 근원이 되신, 기쁨의 힘이 되신 주님을 모시게 되어지면 우리가 진정 기쁜 삶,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 삶의 진정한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들이 만들어낼 수 있고 세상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 조건이 무엇인가 하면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주님의 계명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아주 선명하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 계명이 무슨 계명이냐? 너희가 서로 사랑을 해라. 너희가 서로 사랑을 하면, 이 계명을 지키면, 이 말씀 안에 거하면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과 복된 삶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언제 이야기를 하셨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여유 있을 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이제 몇 시간 후면 예루살렘에서 지금 십자가에 붙잡혀 돌아가시기 몇 시간 전의 상황입니다. 이미 주님은 이제 몇 시간 후면 이제 예수님을 잡으러 온다는 것, 그리고 이제 붙잡히게 되어지면 이미 세 번이나 예고했듯이 이제 제사장과 서기관이 붙잡혀가서 이제 조롱을 받고 또 고난을 당하고 또 이 힘든 십자가를 지고 이제 돌아가신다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몇 시간 후면, 이 몇 시간 지나면 이런 정말 험악한 일이 있다는 것, 인간적으로 험악한 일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 이 상황에서 제자들을 향해서 절박한 마음으로, 피 끓는 마음으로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서로 사랑을 해라. 너희도 서로 사랑을 해라. 너희가 서로 사랑을 하면 너희 안 진정한 기쁨이 넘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 본문, 다른 본문에서 보면 심지어는 너희가 만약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 있는 사람 너희를 보고 주님의 제자라고 인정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기독교인의 정체성에 대한 부분인데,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없으면, 이것이 세상 드러나지 않으면 우리가 주님의 제자인 것을 세상에 알지 못하게 되어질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교회 내가 오랫동안 교회 다닌다고 하더라도, 내가 교회에 오랫동안 다녀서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심지어는 목회자라고 할지라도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는 그 마음과 삶으로 연결되지 않으면 내 제자가 아니다. 이것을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면, 그런 방법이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이 주님 말씀하시는 서로 사랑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을 주님 오늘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 이게 방법이 무엇인가 하면 방법입니다. 뭐라고 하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해라. 이 주님의 말씀은 뭐뭐와 같이라고 하는 표현을 주님 많이 쓰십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람들이 더 이해를 쉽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려운 말 쓰지 않으시고 쉬운 말 쓰시고 사람들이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뭐 비유를 쓰신다든지 뭐뭐와 같이 쓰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실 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여기 있는 이 너희가 누굽니까? 너희? 이 너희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이 말씀을 들었던 이 초대교회 교인들이고 지난 2000년 동안에 우리 세계에 있는 교회들이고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주님을 믿고 있는 우리들인데, 이 말씀을 실제 들었던 실질적으로 여기 주님 말씀하셨던 사람들은 주님 앞에서 이 말씀을 듣고 있었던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에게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이제 서로 사랑을 해라 말씀하십니다. 주님 말씀하실 때 내가 너희를 여기 앞에 있었던 이 베드로, 또 뭐 야고보, 도마, 빌립, 이 제자들이 다 거기 있었던 거죠. 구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도 서로 사랑을 해라 말씀하십니다. 이 제자들, 이 말씀을 들었던 이 제자들 어떤 제자들입니까? 이 제자들은 우리가 알다시피 허물이 많았던 제자들입니다. 문제가 많았던 제자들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가리운 적이 있었던 제자들이었고, 로마 병사가 예수님 잡으러 왔을 때 무서워서 모두 도망쳤던 그 제자들, 배신했던 제자들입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왕이 되시면 이제 예수님 좌청룡 우백호 좋은 자리 주십시오. 장관자리 저에게 주셔야 됩니다. 라고 요청했었던, 정말 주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었던 허물이 많았던 제자들이었었습니다. 끝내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예수님 가까이 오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아니 멀리 도망쳐서 숨어버렸던 이 제자들이 바로 그 제자들입니다. 그런 문제가 많았던 이 제자들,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이 제자들, 그 제자들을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사랑을 하셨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주님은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던 이 제자들, 예수님을 버리고 자신의 본래 길로 돌아섰던 이 자기의 업으로 다시 돌아갔었던 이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가셔서 먼저 용서받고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오히려 그들에게 먼저 찾아가셔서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이라면 분노와 배신 때문에 꾸중하고 혼내고 아마 관계를 끊었을 텐데, 아니면 저주를 했을 텐데, 우리 주님은 전혀 그러지 않으시고 오히려 찾아가셔서 그들의 마음을 보듬어 주시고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그 제자들을 그렇게 사랑했듯이, 허물이 많았던 그 제자들을 사랑했듯이 너희도 이제 서로 사랑해라. 이 서로 사랑할 때에 우리 안에 새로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주님 말씀에 보면 요한복음 1장 15장 1절 2절, 2절에 보면은 열매를 맺지 못한 나무들은 다 잘라버린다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전부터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여러분들 오늘 읽으실 때마다 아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매정하실 수 있을까? 아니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해서 다 잘라버리는 그런 우리 주님이실까? 아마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수님이 너무 매정하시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게 히브리 헬라어 아이레네 이렇게 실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 뜻에는 제거해 버린다, 잘라버린다, 뭐 없애버린다, 뭐 이런 뜻이 실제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서학자들이 얼마 전에 이런 강의하는 것을 제가 들었는데 그 말씀을 듣고 공감을 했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거기에 보면 원문에 아이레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 이 뜻이 잘라버린다는 뜻도 있는데 이것을 들어 올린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실제 들어 올린다.
그래서 무슨 설명하는가 하면 실제 고전 그 당시 때 원어들을 보면 그런 표현을 보면 나무를 가지를 줄기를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려버린다라는 뜻이 있는데, 그러니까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들을 잘라버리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맺기 위해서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올린다. 그래서 자르지 않고 우리 햇빛을 더 받게 해준다. 이렇게 실제 요즘 그렇게 해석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대부분의 성경 그냥 잘라버린다, cut off한다, 뭐 리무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영어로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듣고, 아, 맞지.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실 것 같은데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해서 제거해버리고 없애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들어 올리시는 하나님, 햇빛을 받도록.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오집사님 계신데 이 과수원에 제가 갔을 때 물어봤었습니다. 우리 복숭아 포도 딸기도 하시는 분 집사님께 물어봤더니, 아니 목사님 맞습니다. 이 과일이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햇빛 받지 못하는 이 가진 줄기들을 올리고 나무 사이도 넓히고, 제가 그래서 확인 한번 해요. 오늘 여기 계신데 제가 물어봤었습니다. 아, 그렇지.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지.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해서, 허물이 많다고 해서, 문제 많다고 해서 제거해버리시고 외면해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그런 사람까지도 주님은 사랑하시고 또 이 사람들 하고는 다시 일어서게 하는 그런 하나님이시지. 이런 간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 허물이 많았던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들이 허물이 있고 문제가 있고 갖춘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사랑을 해라. 우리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 우리 친척들, 뭐 가장 가까이 있는 우리 부부들 마찬가지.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허물이 있고 문제가 있고 실수도 있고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 아프게도 하고 상처를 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가 믿고 있는 그리스도 고백하는 우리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을 사랑을 해라. 내가 제자를 사랑했듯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때만이 우리 안에 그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고 그 계명 안에 주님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럴 때 여기 말씀하신 대로 그때만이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 그리고 너희들이 그렇게 살아가면 너희들이 요청하는 구하는 이 모든 것들을 너희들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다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끝나고 성찬 예식을 갖게 되어질 겁니다. 오늘 우리 성찬 예식을 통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끝내는 주님의 그 사랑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시죠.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이 제자들과 죄인들을 사랑하신다는, 세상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 십자가로 보여주신 그 주님의 몸과 이 보혈을 나누게 되어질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보혈, 십자가에서 죽으신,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이 보혈과 주님의 몸, 찢긴 이 몸을 우리 함께 나누면서 우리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사람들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갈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은혜 주셔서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진정으로 주님이 그러하셨듯이 하물며 사랑하셨듯이 우리 또한 내 곁에 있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허물을 용서해주고 덮어줄 수 있도록, 그리고 그들과 더불어 살아나가는 긍휼함 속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